동원이가 이렇게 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어?
네.
진짜 많이 컸다 동원아.
언제 제 노래를 처음 들었나요?
너 노래를 처음 들었던 거는 어, 네가 막 그 너 좋아하는 팬분들 앞에서 그 막 킥보드 엉덩이로 막 타고 <laughs> 내려가는 그 영상을 내가 본 적이 있어.
그때가 인간극장.
킥보드 엉덩이로 막 타고 <laughs> 내려가는 그 영상을 내가 본 적이 있어.
그때가 인간극장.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면서 와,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어?
네.
진짜 트로트를 잘하는 친구가 되겠다 했는데 와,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어? 진짜 트로트를 잘하는 친구가 되겠다 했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고 그때 어, 동원이의 음악을 처음 듣게 된 거지.
오.
음.
오.
뭐 천재? 신동? 이런 느낌은 볼 때부터 가지고 있었어. 뭐 천재? 신동? 이런 느낌은 볼 때부터 가지고 있었어.
미스터 트롯 나오기 전에 이제 행사 다니면서 남, 아니요.
날 만났어? 그러면 아하, 어, 그 머리 뽀글뽀글 어, 엄청 뽀글뽀글했던 머리로 어, 내가 봤다 그거를.
남자는 말합니다를 엄청 많이 부르고 다녔어요. 네, 뽀글뽀글한 머리로. 네, 뽀글뽀글한 머리로. 그쵸? 그, 그게 인연이죠.
그때 색소폰 불고 어, 어디서 이런 꼬마애가 나왔을까 그랬는데 어, 어디서 이런 꼬마애가 나왔을까 그랬는데 이렇게 완전 고마웠지.
네. 그쵸. 솔직히 좀 고마웠죠. 아,
<laughs>
아,
아, 그만하자.
아. 네.
아프다.
자, 네.
그만하자. 아프다.
자.